뭐야, 미브리씨 지쳤어! <laughs> 미브리씨, 왜 지친 거예요? 난 아직 안 지켰다, 안 지쳤다고. 뭐지? 스무디 능력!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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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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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뭐가 왔는데? 신내림?
와하!
야호! 스무디 능력을 되찾았다. 앞으로 재료와 레시피만 있으면 스무디를 만들 수 있어. 어디에서든. 이렇게 된 거 이 레시피로 시금치 스무디를 만들어보자. 이럴 수가. 이럴 수가. 실제로 시금치 스무디란 걸 만들어 먹는 겁니까? 도저히 상상할 수 없어. 나의 밥 반찬으로 올라오는 시금치 나물을 스무디를 만들어 먹는단 말이야?
자, 시작한다.
에?
눌러.
에? 하, 뭐야! 이거 내가 직접 짜서 만드는 거였어? 잠깐만! 이런 말은 없었잖아. <laughs> 잠깐.
하, 다 됐다. 링쿤을 조일 때는 다리를 살짝 굽혀. 아직이야.
두 방 때리는 게 어디 있어? 나 몇 레벨인데? 그렇군요. 나의 레벨은. 나는 레벨에 굴복하지 않는 빛의 천사.
자, 시작한다. 눌러.
아, 빗잔에 피와 땀과 눈물을 쥐어짜내보세요. 아, 당신은 빛의 천사가 아니에요. 그렇다고 어둠의 천사도 아니죠. 이 세계에서는 스쿼트의 천사랍니다. 아,
바로 그거야.
바로 그거예요. 맞아요. 배틀 직전부터 다시 할 수 있구나. 좋았어. 좋았어. 바로 보스전으로 간다. 쫄몹들은 다들 이미 처리했다고.
예!
결국 해냈구나. 굉장해.
굉장해. 돈을 200원밖에 안 주다니 너무해. 레벨을 업했다고. 17레벨 던전을 16레벨로 깼다고.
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!